오늘 말씀은 창세기 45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화해의 입맞춤입니다. 어제 말씀에 유다가 정말 생명을 건 기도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중보 기도를 우리가 해도 왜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없냐? 생명을 거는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미지근하게 기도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역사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우리가 이 땅에 다시금 부흥을 달라고 생명을 걸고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어제 이 유다는 베냐민은 안 됩니다. 정말 저를 노예로 삼으십시오. 그러고 기도하는 거잖아요. 거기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서 오늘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요셉이 그 형제들을 시험을 한 거잖아요. 그 시험에 이 형제들이 이제 사랑과 진실로 대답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하십니다. 그 시험에 반드시 통과하셔야 합니다. 저 사람이 진실된 사람인가? 저 사람이 진짜 하는 일이 사랑으로 하는 일인가? 그 시험을 반드시 한다는 사실입니다. 말로는 진짜 같은데 아니란 말이에요. 믿음이 있는 척 하는데 믿음이 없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진짜 안 믿는단 말이에요. 그 시험을 주님 반드시 하십니다. 그래서 그 시험에 합격해야 됩니다. 진짜 믿음을 가져야 된다고요. 진짜 믿으면 삶이 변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있지만 먼저 건전한 내가 오늘 이제 우리가 요셉 인생을 쭉 보면서 내가 정말 꿈의 사람인가? 나는 하나님이 주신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인가? 나는 정말 믿음의 사람인가? 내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정말 요셉처럼 보디발의 노예로 있을 때나 감옥에 있을 때나 정말 하나님을 진짜 전적으로 믿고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경험하고 나는 살아가는 진짜 믿음의 사람인가? 그리고 나는 정말 자꾸 사랑의 사람으로 내가 변화되고 있는가? 그래야 이제 화해가 일어나고 진정한 용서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요셉은 그 형제들을 시험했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보기에 이제 합격한 상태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자기가 누군가를 밝힙니다. 오늘 1절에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그래서 대성통곡했다는 얘기잖아요. 얼마나 크게 울었으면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까지 들렸겠어요. 그러니까 대성통곡을 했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을 못했습니다. 그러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잖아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잘 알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을 일으켰어요. 하나님이 하는 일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머리로 이해되는 게 아니라 믿고 순종하면 깨달아지는 거예요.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죠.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상상이나 할 수 있는 일이겠어요? 애굽의 노예로 자기들이 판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요셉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 설명 왜 하는 거예요 지금? 그들의 숨은 죄악을 드러나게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잘 생각하셔야 돼요. 화해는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왜 그러니까 우리가 화목하게 못 삽니까? 언제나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라는 것은 뭐냐? 분리시키는 거예요. 깨트려지는 것입니다. 죽음 죄 때문에 온 거란 말이에요. 육신과 정신이 분리되는 것입니다. 관계가 깨지는 게 죄란 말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진단 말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진 사람은 인간관계도 깨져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지 않는 사람은 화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언제나 인생의 문제가 여러 가지 생기잖아요. 가정에도 어느 가정 형제 간의 관계가 깨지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왜 그런 일이 있느냐 깊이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부터 문제가 옵니다. 그래서 그 생각을 해야 돼요. 가정의 고통과 어려움이 있지요, 많은 가정들이. 그럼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가를 보셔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가, 요새 내 자녀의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가, 이걸 봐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문제만 보고 있어요. 문제. 그러면 해결이 안 됩니다. 반드시 모든 문제의 해답은 하나님이 갖고 계세요. 그걸 진짜 믿으셔야 됩니다. 모든 지금 요셉의 인생에 일어나는 일들이 지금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잖아요, 이게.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해야 되는 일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언제나 풍성한 삶을 주시기를 원하세요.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인데, 그래서 이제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여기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하는 단어가 나왔어요. 그 다음 6절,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7절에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여기 귀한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이 말씀이 귀한 말씀이에요. 여기 오늘 생명을 구원이란 단어가 나왔고요, 큰 구원이란 단어가 나왔고요, 계속 생명이란 단어가 나왔어요. 그러면서 나를 애굽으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다. 이렇게 지금 설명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깨달음이 있어요. 인생은 해석이에요. 믿음은 해석이에요. 믿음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시각으로 해석할 줄 안단 말입니다. 가장 비참하고 이 불행한 사건을 지금 이 요셉은 하나님의 사건으로 바꿔서 해석하잖아요, 지금요. 이게 엄청나게 중요하다고요. 그렇지 않으면 어떤 고난과 역경과 아픔 만나면 언제나 어느 사람을 하나님 원망하고, 그러지 않으면 꼭 사람 원망하고, 누구 때문에? 그 인생은 망하는 인생입니다. 그러니까 원망하면 진짜 망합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이렇게 해석했기 때문에 한 번도, 우리가 창세기 쭉 지금까지 봤지만 원망을 한 번도 안 하잖아요. 원망 안 할 사건입니까? 형제들 평생 원망하고 살아야죠. 상황이나 환경을 보면. 보디발의 아내 그건 내비둬요? 거기 그래서 3년 동안 감옥 생활했는데요. 근데 전혀 원망이 없어요. 13년 동안 아 하나님의 은혜로, 예, 그래서 오늘 그 찬송 한 절 부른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나를 알 수 없도다. 여러분, 이 찬양이 여러 번 찬양돼야 됩니다. 정말 쓸데없고 보잘것없고 추하고 더러운 나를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던 그 감격으로 살아가는 거, 이 감격이 항상 여러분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게 없으면 오늘 찬송가 310장을 부르고 또 부르고 또 부르세요. 그래야지 우리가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믿음은 해석이에요. 정말 예수님께서 저주를 복으로 바꿔주셨다고 해석하는 거죠. 불행을 행복으로 바꿔주신 거예요. 우리 영원히 멸망할 사람들이에요. 천국 갈 수 있다는 그 하나만 가지고도 만입 있어도 다 찬양할 수 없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새 제가 지난 수요일 날 제임스 패커가 날마다 고백하고 산다는 얘기했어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의 아버지는 하나님이다. 천국은 나의 집이다. 나는 날마다 날마다 천국으로 가고 있다. 나의 구주는 나의 형제다. 모든 기도인은 나의 형제다. 이 얘기를 제임스 패커는 날마다 고백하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 의미가 무엇인가를 우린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9절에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그랬어요. 여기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해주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어요. 때로는 병들기도 하고요. 때로는 고통이 오기도 하고요. 때로는 어려움이 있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순종해야 하는 것이에요. 그때 하나님은 이렇게 지나고 나 보면 그때는 다 몰라도 하나님이 합력하셔 선을 이루시고, 아, 그 고통 때문에 내가 구원받은 거구나. 그 아픔 때문에 정말 내가 믿음의 사람이 됐구나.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상실을 하면 누구나 아픔이 있어요. 돈을 상실할 수도 있고, 사람이 죽을 수도 있고, 육신의 병들 수도 있고, 그거 다 있는 거예요. 날마다 일어난 일이에요, 이 땅에서. 이 상실의 아픔을 정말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잘 해석하고 살아갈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말씀을 봐야 되고, 말씀을 들어야 되고, 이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 그 은혜로, 아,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이 쓸데없는 자, 죽을 수밖에 없는 자, 망할 수밖에 없는 자, 정말 원망하고 불평할 수밖에 없는 자, 이 자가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이 도와주셔서 원망을 감사로, 두려움을 사랑으로, 고통을 구원으로 하나님이 바꿔주셨다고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요셉이 아까 그랬잖아요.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애굽에 팔리게 했다고. 하나님께서 큰 구원으로 생명을 보존하려고 하나님이 하신 일은 정말 큰 구원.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큰 그림을 자꾸 볼 줄 아셔야 돼요. 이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우리는 언제나 인간은 눈앞에 것밖에 못 봐요. 내 눈앞에 있는 거.
이게 아니라고요, 인생이라는 게. 그래서 큰 구원을 봐야 된단 말이에요. 이 큰 구원을 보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요셉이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큰 구원을 이루시려고. 그러면서 이제 흉년이 아직 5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요셉 하나가 하나님 안에서 형통하니까요, 이 가족들 다 굶어 죽일 상황 되는 거예요 지금. 그런데 부족함이 없게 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정말 나의 아버지시면 다윗의 고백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고백을 우리도 하고 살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아요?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고, 목자시니까 양은 목자의 음성을 잘 듣고 잘 인도를 받아 따라가면 목자가 모든 것 해주시는 거잖아요. 그건 분명한 사실 아니겠어요? 다윗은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다고 이렇게 얘기했지, 내가 왕이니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물론 왕이 되면요, 권력도 얻고요, 돈도 있고요, 예? 세상에 웬만한 것은 다 해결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진짜 결정적인 순간이 되면 돈으로 해결할 수 없어요. 권력으로 해결할 수 없어요. 병만 들어도 마찬가지예요. 예? 내가 병만 들어도요, 내 아픔 누가 같이 해요? 내 아내가 같이 하나요? 내 남편이 같이 하나요? 어림없는 일이에요. 내가 암만 딱 걸려도요, 나 혼자 싸우는 거예요. 정말로 여러분 잊지 마셔야 돼요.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분 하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어요. 이 예수님을 잘 아는 사람은 어떠한 형편에서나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거고요. 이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은 아무리 돈이 많아도 권력이 있어도 세상 것 다 가져도요, 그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어질 날이 온다니까요. 반드시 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좋은 때에 날마다 예수님 잘 알아가시라고요. 정말 하나님을 잘 알기를 갈망하시라고 그래요. 그래야 어느 날 여러분이 단독자로 딱 설 때 이길 수 있어요.
반드시 그날이 온다니까요. 병만 걸려도 온다니까요. 이것을 잘 깨닫는 사람이 복받은 사람이에요. 우리를 부족함이 없도록 하시는 분 오직 하나님이다. 지금 이제 이 요셉이 이 기근에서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내가 모든 내 가족들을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12절에 당신들의 눈과 내 아우 베냐민의 눈이 보는 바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입이라. 보세요. 권력이 있는 사람도요, 입에 권세가 있어요. 말하면 그대로 돼버려요. 그러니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권세가 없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입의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그 입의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믿고 순종해 보는 사람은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 진짜 살아계시네. 하나님 역사하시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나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이미 얘기한 거예요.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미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이 코로나 환난 문제가 아니에요. 반드시 여러분 개인적으로도 반드시 환난이 오는 거예요. 병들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죽음이 안 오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 온다고요. 그거 어떻게 이기겠어요? 정말 하나님을 믿을 때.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해서 시험하는 거예요. 너 진짜 믿냐? 믿는 흉내만 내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내가 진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자꾸 하나님을 경험하셔야 되는 거예요. 진짜 진실되게 기도하면서 경험하고요. 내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경험들을 하는 거예요. 그때 이 요셉이 경험한 이 하나님이 진짜 나의 하나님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야기로 끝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게요. 이게 요셉 이야기래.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요셉의 이 이야기가 나의 이야기가 돼야 된다고요. 그래야 살아 움직이는 말씀이 돼서 내 삶을 믿음으로 넉넉히 이기는 삶으로 만들어 주시는 것이에요. 내 입이라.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이 본 모든 것을 다 아버지께 아뢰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하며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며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우리가 쭉 이 요셉의 인생을 보면서 요셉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영적인 아주 통찰력이 있음을 보게 돼요. 요셉은 하나님의 꿈을 이루시는 약속의 하나님을 확실히 믿었어요. 지금 우리가 뭐 코로나로 여러 가지 어려운 때죠. 정말 하나님은 요셉을 들어서 애굽의 권력자로 삼고 오늘 아버지와 형들과 그 모든 것을 보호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섭리를 우리에게 지금 증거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에는 구원의 섭리가 꼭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그냥 주겠냐고요. 그럴 리가 만무해요. 그래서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고. 너희들도 나와 함께 세상을 이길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교회는 어떤 교회? 사도행전적인 교회를 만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사도행전을 잘 이 어려운 때 다시 읽어보세요. 사도행전적인 교회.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주님이 요셉과 같은 삶을 살게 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요셉을 닮아가나, 계속 25일까지 계속 요셉의 말씀이에요. 그것을 잘 바라보시라고요. 또 내 자녀들은 정말 요셉을 닮아가는가, 이걸 자꾸 바라보고 기도하시라고요. 이게 중요하다고요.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시켜 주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이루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아들은, 내 딸은 정말 요셉과 같은 사람으로, 하나님의 꿈을 가진 사람으로, 진짜 믿음의 사람으로, 그리고 정말 사랑의 사람으로, 용서의 사람으로, 화해의 사람으로 변화되고 있는가, 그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 집중적으로 중보기도 하라고요. 어제 유다가 정말로 목숨을 걸고 중보기도를 했어요. 그 기도에 하나님 응답하셔서 오늘 이제 요셉과 그 형제들이 화해하고 입맞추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정말 하나님, 내가 요셉과 같이 남은 인생 살게 해달라고, 내 자녀들이 정말로 요셉과 같은 삶을 살게 하기 위하여 내가 부모로서 해야 될 일이 뭐냐고 물어보고, 여러분의 삶에도 정말로 요셉에게 주었던 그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실로 저희들이 믿음은 해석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로 주께서 십자가의 저주를 받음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진실로 요셉의 불행을 참으로 행복으로 바꿔주시는 주님의 모습을 저희들이 날마다 날마다 바라봅니다. 주님의 그 은혜, 그 사랑을 이 새벽 미명 깨닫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저희들이 하나님이 주신 꿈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진실로 진실로 저희들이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며 사랑의 사람으로 빚어주시고 용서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